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0.89% 상승, 코스닥도 0.61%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의미 있는 지지 구간에서 역시 이제 지지는 일단은 받아주고 마감이 되어서 일단 기술적 반등은 하루 정도 나올 수 있겠고, 그렇게 되면 우리 증시도 그렇게까지 뭐 나쁜 모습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일단은 좀 장을 맞이했는데, 다행히 이벤트가 하나 있었죠. 호재가 있었어요. 엔비디아가 본장 끝나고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잘 나와가지고 시간에서 급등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미국 선물이 우리 장 중에도 이미 어느 정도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우리 증시 분위기 좋았던 것 같고요. 나스닥도 정확히 여기 딱 이제 지지 구간 안에서 요렇게 이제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와줄 자리는 맞죠. 근데 요렇게 갈지, 이렇게 쌍바닥 개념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가게 되면, 아니면 이렇게 반등 나왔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N자 패턴으로 떨어질지, 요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그래서 미국 증시도 지금 보면 나스닥이 이런 201선이나 121선과 같은 장기 이평선들이 아직은 하락각입니다. 이렇게 눕혀져야 돼요. 얘네들도 눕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이평선도 이렇게 눕혀지면서 이 구간 안에서 완벽히 바닥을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돌아 나가는 뭐 시점이 아마도 뭐 3월이나 한 4월 정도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이제 어떤 뭐 변수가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제 천천히 돌아 나갈 가능성이 높겠고요. 만약에 어떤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고 있던 블랙스완 같은 것들이 발생이 된다면 여기서 또 한번 이렇게 또 무너지지 않으리란 법은 없죠. 그래서 계속해서 뭐 뉴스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 금리 인상만으로 시장이 다시 이렇게 저점을 깨기는 저는 조금 힘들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고요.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은 아마도 가격 조정보다는 기간 조정으로서 매물을 천천히 악재를 해소해가는 과정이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증시도 여기서 뭐 이렇게 급한 어떤 조정보다는 천천히 그냥 악재를 소화해가는 과정으로 뭐 갔으면 하는 바람이겠죠. <laughs> 예, 제가 뭐 시장을 뭐 예측할 수는 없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시장이라는 것은 사실 어느 정도 예상이 흘러가는 흐름이 예상이 될 때가 있고 조금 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는데, 사실 이런 구간에서 뭐 제가 2023년 국내 증시 전망 편에서도 올 초에 제가 영상 올려드렸던 것처럼 여기서 바닥을 잡으리라는 것, 그리고 121선까지 갈 거라는 거, 121선에서 안착하는 모습을 보고 나서 제가 그렇다면 다음 고점인 241선까지는 갈 거라는 거, 요런 정도는 이제 예측이 어느 정도 이제 가능했던 부분이라면, 지금은 사실 뭐 가격 조정보다는 매물 소화해가는 쪽으로 조금 더 높게 보고 있는 있지만요. 뭐 이렇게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겠죠. 지금 뭐 이런 구간은 뭔가 좀 확신을 가졌다가는 내 생각이 틀렸을 때 굉장히 좀 리스크를 크게 안을 수도 있는 자리라서 뭔가 확실한 요런 다시 전고점을 돌파한다든지 아니면 아예 이렇게 방향이 꺾이는다든지 이 둘 중에 한 가지의 모습이 확인이 되고 나서 뭔가 매매 전략을 공격적으로 잡든 보수적으로 잡든 그렇게 좀 가져가야 될 때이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 테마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제 제가 방송에서 신규 상장주들의 어떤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 최근에 있었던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나 그러니까 보시면은 개념은 똑같아요. 이게 이제 사실 신규 상장주가 아니더라도 다 같은 개념이거든요. 어떤 저항대를 놓고 이 저항대를 돌파하는 과정 안에 있는 뭐 분봉이든 일봉이든 뭐 지수든 종목이든 다 똑같은 뭐 비슷한 패턴을 거칩니다. 뭐 종목 같은 경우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센 재료가 나오면은 뭐 이런 구간에서도 바로 이렇게 돌파가 나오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바닥권에서 이렇게 조정 없이 급하게 올라와서 이미 이 전고점이 시장 참여자들한테 좀 꽤 높은 가격으로 인식이 돼서 부담스러울 때는 바로 돌파보다는 조금 눌렸다가 돌파하는 경우가 굉장히 또 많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고, 결국에 이제 다시 그려보면 이런 개념이 되는 거죠. 요렇게 돌파될 때 여기가 이제 우리가 가장 접근하기가 좀 쉬운 구간이 되는 거죠. 이렇게 돌파할 때는 너무 이제 부담스럽기 때문에 돌파가 물론 이제 나올 경우도 많지만 맞고 이렇게 한번 접는 경우도 또 많다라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신규 상장주들의 패턴에 대입을 해봤을 때 이 전고점을 놓고 얘가 여기서 한번 맞고 밀려야 되는데 밀렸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 그러니까 재돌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전고점을 한번 돌파 시도하고 재돌파할 때가 확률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큰 조정 없이 하루 이틀 정도 조정 거치고 바로 돌파하는 모양새가 나왔던 거고요. 돌파 후에 이런 눌림의 구간에서 제가 공략을 좀 적극적으로 해봐도 충분히 좋다. 왜냐면은 확실히 넘겨놔 버렸잖아요, 전고점을. 그래서 요렇게 이대로 끝내기는 어려울 것이다. 조금 더 이렇게 시세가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어제 또 있었던 에스비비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요렇게 가면서 요날 이제 완벽히 돌파 안착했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눌리거나 완벽히 완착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의 모습으로 확인되고 다시 재돌파될 때 이때가 확률이 좀 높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뭐 이런 구간들 돌파하고 내려왔는데 전고점을 정확하게 두 번이나 지지해주고 돌릴 때, 그러면은 아, 이런 모습을 보고 얘는 이렇게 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한번 이제 방송해드렸던 날이 이날이죠. 에스비비테크는 이대로 끝내진 않을 것 같으니까 차분히 한번 지켜보시라는 말씀을 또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이틀 있다가 상한가를 들어가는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오늘 또 뉴로메카가 문제 차트라는 게 다 똑같이 생길 수는 없어요. 그냥 기본적인 개념만 이해를 하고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핵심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핵심은 그겁니다. 어떤 저항대를 놓고 급하게 올라온 애가 한번 맞고 떨어지든지 아니면은 돌파를 하더라도 뭐 이렇게 돌파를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 조금 우리가 지켜보는 겁니다. 다시 재돌파하는 순간이 오거나 아니면은 돌파하고 이렇게 안착하고 나서 다시 이렇게 돌아가는 이런 모습이 나오거나, 그러니까 돌파 후 밀렸는데 여기서 이렇게 깨고 떨어지면 보면 안 되겠죠. 근데 돌파 후에 지지받고 돌아나가면 이런 구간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매수의 맥점이 되는 거고, 또 맞고 떨어졌다가 이렇게 이제 재차 재돌파하는 구간들, 이런 구간들이 매수의 또 맥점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전고점을 돌파하는 패턴, 그러니까 돌파 매매도 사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분봉보다는 일봉으로 제가 이제 뭐 말씀을 드리면, 돌파할 때 바로 사는 사람이 있고, 돌파하고 나서 지지받고 돌릴 때 이런 구간에서 사는 사람이 있고, 돌파 맞고 떨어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그 수렴까지 확인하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무조건 전고점 왔다고 해서 여기서 사는 게 아니라 이 전고점에 대한 간격이 좀 넓다고 판단되면은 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렴을 충분히 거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런 구간에서 사는 사람이 또 있죠. 그래서 이런 거는 뭐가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성향의 차이인 거고, 그때그때 상황마다 조금 이제 다를 수 있는 부분이고, 종목과 차트가 다 말을 해주는 게 아니라요. 그때 당시 시장 상황, 그리고 이 종목이 지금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 그때 시장 분위기, 이런 것들에 따라 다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전고점 돌파에 대한 개념을 이런 정도로 좀 정리해 주시고, 차분히 뭐 차트 돌려보고 뉴스랑 종목들 대입해 보면서 아, 이런 식으로 전고점에 대한 저항에 대한 돌파가 일어나는구나, 이런 것들을 공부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실패 사례로 좀 말씀드렸던 게 T3였죠. T3는 이렇게 전고점을 두고 사실은 기간 조정도 너무 좀 짧았죠. 신규 상장주면은 최소 그래도 한 3개월 이상, 한 6개월 정도의 기간 조정이 되게 보면 적당합니다. 근데 얘는 물론 이제 한 3개월 정도로 볼 수도 있겠지만 제 기준에서는 조금 조정이 그렇게 좋은 조정은 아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 내서 완전히 바닥에서, 그러니까 이 상황, 이 기준봉이 이렇게 매물 소화를 이 정도 해준 다음에 이렇게 나왔어야 좋은 기준봉인데 완전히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기다가 여기서 출발한 기준봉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근데 이제 하루 눌렀다가 물론 다음날 돌파가 나오긴 했어요. 근데 돌파하고 안착하고 다시 이렇게 가면서 대시세를 낼 수 있는 흐름으로 보기에는 제 기준에서는 조금 이제 부적합했던 종목이거든요. 근데 역시나 안착하지 못하고 이렇게 이제 밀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얘를 그럼 언제 다시 봐야 될까요? 한번 돌파했고요. 돌파 안착을 하진 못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가 돌파는 했는데 여기서 안착을 못한 겁니다. 그래서 안착하고 이렇게 돌아 나갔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떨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제 어느 정도 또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가다가 어느 순간에 우리의 기억에서 또 잊혀질 때쯤 2600원 가격을 갖다 놓고 이 근처 가격에 갖다 놓고 다시 한번 이렇게 뽑아준다라고 하면은 이때는 뭔가 앞선 구간에서 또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뭔가 좀 큰 시세를 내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또 추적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예, 그런 요런 정도의 패턴으로 신규 상장주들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신규 상장주들이 요즘에 이제 참 시세가 잘 나고 좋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시장 전체에 대한 왜 신규 상장주들이 강한지에 대한 흐름도 이해를 할 필요가 있겠죠. 지금 지수의 이 차트만 봐도 지금 정말 이 매물이 얼마나 여기에 쌓여 있겠어요. 정말. <laughs> 그쵸. 그러니까는 웬만큼 좋은 뉴스나 돈 좀 있는 좋은 세력이 붙은 종목들이 아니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어마어마한 매물이 지금 이제 위에 쌓여 있다 보니까 사실은 신규 상장주만큼 쉽게 시세를 낼 수 있는 종목들이 또 없는 거죠. 또 개인 참여자들도 그런 부분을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들을 매매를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어서 좋은 시세가 활발히 신규 상장주들이 최근에 잘 나고 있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무튼 서론이 좀 길었고요. 일단 오늘 또 이제 뉴로메카가 상한가를 들어갔는데 타이밍이 참 기가 막히다는 생각이 또 들고요. 일단 오늘도 역시 뭐 AI 관련주들이 핫했는데 오늘 AI주들이 핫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AI주들 이제 곧 끝물이다라는 말씀을 너무 계속 드려가지고 이제는 민망해서 그런 말씀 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때부터 <laughs> 제가 끝물인 것 같다, 이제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린 것 같은데 뭐 그 말씀 드리고 나서도 엄청 올랐죠. 근데 이런 건 또 아셔야 되는 게 제가 방송에서 이제 끝물이니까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다라고 해서 매매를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오늘 끝물인가 생각했지만 내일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면 또 매매하는 거고요. 아, 이 정도면 진짜 많이 오른 것 같은데 끝물인가 싶어서 조심해야겠다 생각했는데 뭐 이렇게 오늘 또 뽑아주면 또 매매하는 거고요. 그런 겁니다. 테마주라는 것은 하루하루 분위기가 급변하는 거고, 아니 시장도 하루하루 어제는 곧 시장 이렇게 죽을 것 같다가 바로 다음날 이젠 돌파할 것 같고, 그러다가 또 하락하면은 곧 조정 나올 것 같고 오르면 돌파할 것 같고 이런 것처럼 지수도 이런데 종목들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테마주라는 것을 물론 이제 전날 관심 종목을 웬만하면 다 꾸려놓고 이렇게 이제 매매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하루아침에 분 단위, 시간 단위로 그 분위기가 급변하는 게 테마주이다 보니 내일 어떤 그 테마에 대해서 오늘 제가 뭐 방송을 통해 가지고 어떤 것들을 이제 예단한다는 거는 그렇게 이제 좋은 것도 아니고, 이 단기 매매나 어떤 스윙 투자자든 뭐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이겠지만 어떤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원칙을 지키는 데 있어서는 나무 같은 어떤 곧은 그런 마음, 강직함 같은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본인이 세운 어떤 매매 원칙 뭐 이런 부분들을 제외한 시장에 관해서만큼은 너무 원칙주의나 이런 것보다는 저는 유연하신 분들이 시장에서 항상 보면 오래 살아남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10년 전에 내가 이 기법으로 돈 막 많이 벌었는데 장세라는 것은 항상 변하기 때문에 어느 순간이 오면은 그런 내가 잘 돈 벌던 기법들이 안 먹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나는 우직한 사람이니까 끝까지 난 이 기법만을 고수할 거야. 뭐 이러신 분들보다는 변하는 장세에 맞춰서 유연하게 대응하시는 분들이 오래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서 이 항상 시장 테마 종목을 바라볼 때도 뭐 어제 내가 했던 생각이 A라고 해서 오늘도 무조건 A로 계속 바라보고, 시장이 A가 아니라고 하는데 A로 계속 바라봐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어제 A라고 생각했지만 오늘은 B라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 B로 변했구나 라고 유연하게 흡수해서 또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AI 물론 이제 이제는 부담스러운 구간이고 언제 고점이 나올지 사실은 위태위태한 상황 속에서 계속 시세를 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이제 매매를 뭐 안 할 수는 없겠지만 조금씩 이제 이런 구간부터는 사실 비중을 좀 줄여가고 어떤 뭐 분할 매수의 관점보다는 뭐 손절 대응의 관점으로 타이트하게 잡고 뭐 이제 대응을 이제 공략을 하신다든지 그렇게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야, 뭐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고요. 지금 뭐 셀바스는 솔직히 이제는 진짜 좀 부담스러운 구간인 것 같고, 솔트룩스는 봉길이만 보면은 뽑으려면은 조금은 더 뽑을 수는 있을 것 같고, 코나는 그래도 여기서 한 번 정도 더 뽑으면은 상당히 예뻐지는 캔들이 완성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딱 뽑고 마무리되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셀바스는 좀 부담스럽고 솔트룩스랑 코난 정도가 시세를 좀 더 내줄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 좀 보면서 AI주들은 봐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약간 이제 AI가 지금 거의 한 일주일 동안 시세를 냈기 때문에 얘네가 뭐 다시 가더라도 하루 이틀 쉬었다 갈 수도 있고 여기서 뭐 고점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데, 얘네가 이제 수급이 좀 빠졌을 때 어디로 이동을 할까 생각을 해보면 그래도 로봇주들이랑 같이 1월에 어떤 불장을 달궜던 테마들인데 로봇주들이 꿈틀꿈틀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저는 보였고 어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여기서 이제 방향을 정해야 되는 시점이 진짜 왔다. 정말 이 구간 힘들겠죠. 여기서 이 추세선을 넘기는 예를 들어 이렇게 양봉이 하나 뽑아지면 이거는 뭐 전고점까지는 최소한 한 번 정도는 반등이 나올 만한 시그널이지 않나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결국은 넘지 못하고 이렇게 음봉이 빠지면 이거는 조금 이제 매도 신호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이렇게 이제 양봉이 좀 솟으면서 21선 안착을 좀 해놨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가다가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뽑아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과정에서 오늘 이제 로봇주라고 또 볼 수 있는 뉴로메카가 일단 상한가도 들어갔기 때문에 로봇주들도 이렇게 뭐 순환매가 좀 돌아줄 가능성이 좀 있지 않겠느냐. 로보스타도 보시면은 지리한 조정을 끝내고 요렇게 물론 이제 오른쪽 엉덩이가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이렇게 돌렸으면 더 이뻤을 텐데 뭐 요 정도는 뭐 인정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로보스타도 만약에 이런 가격대 3만원을 완벽히 넘기면서 예를 들면 뭐 내일 갭을 딱 띄운다던가 이렇게 가면은 얘도 뭐 한 전고점까지는 한번 쳐줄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면서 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AI 반도체 쪽도 흐름이 상당히 좋아요. 얘는 이제 일단 뭐 찡백에다가 단기화에 풀리고 일단은 조금 이제 조정을 거치고 있는데 아직 일단 상가 종가도 안 깼고요. 이 박스권 안에 있죠. 얘도 한 번 정도 더 이렇게 들어 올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MK전자도 뽑고 딱히 뭐 한 거 없이 이렇게 돌아나가고 있기 때문에 차트들이 전부 좀 괜찮습니다. 제주반도체는 시간에 올랐네요. 제주반도체도 여기서 뽑고 죽이고 요렇게 AI 반도체들이 전부 좀 움직임들이 나쁘지 않아요. 뭐 오픈엣지는 워낙 뭐 지금 시세 많이 난 상황이라서 얘는 뭐 패스하기로 하고, 지금 뭐 가온칩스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넥스트칩도 결국은 상방으로 방향을 트는 양봉이 출현을 했죠. 그리고 뭐 가온칩스도 뭐 또 슈팅이 나와줬고, 이렇게 되면은 뭐 지금 뭐 보고 있는 게 레이저셀 정도 이렇게 요렇게 흐름이 만들어지는지 한번 추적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한 2월 초중순쯤에 올 한 해 정말 계속해서 한번 눈여겨봐야 될, 계속해서 뭐 이슈화가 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테마로 제가 저출산 쪽이랑 뭐 XR, AR 이쪽을 좀 말씀을 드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출산도 보시면은 오늘 제가 뭐 뉴스도 지금 우리나라가 출산율이 0.7까지 떨어지면서 우리보다 바로 윗단계가 이탈리아인데 이탈리아가 1.2명이었던가? 아, 요거는 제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네요. 그러니까 단 1위 차이인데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많이 날 정도로 지금 우리나라가 진짜 저출산이 심각한 문제잖아요. 그래서 오늘 뭐 주식 뉴스가 아니더라도 일반적인 그 커뮤니티 같은 곳들에서도 저출산 얘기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곧 있으면 이제 중국 양회도 있죠. 뉴스가 저출산 뉴스가 계속 쏟아져 나오죠. 그래서 이거 좀 심상치 않은데 한 번 정도는 이슈화가 될 수 있겠다 라는 좀 생각을 하면서 지켜봤는데 오늘 시간에서 장중에 수급도 좀 들어왔었고요. 시간에서 전체가 땡기는 모습이네요. 제로투세븐 상한가, 그 다음에 아가방 컴퍼니, 꿈비는 뭐 이제 계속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었고, 메디앙스도 상한가, 뭐 삼성출판사, 뭐 깨끗한 나라 요런 애들이 일단은 시세를 좀 내고 있고요. 차트도 너무 사실 좀 예쁘죠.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는 내일 뭐 바로 이렇게 상한가 직행보다는 오랜 시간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내일 갭 띄우고 거래량을 빵 터치면서 준비하는 기간을 어느 정도 좀 갖고, 그 다음에 뭐 정부에서 다시 저출산에 대한 드라이브를 건다든지, 아니면 진짜 뭐 이제 중국 양회, 그러니까 3월 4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때쯤 해가지고 다시 뭐 좀 이렇게 가다 땡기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 정도를 가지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XR, AR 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2월 27일 날부터 3월 2일까지 MWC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어떤 기술이나 어떤 뉴스가 부각이 될지는 가봐야 좀 알겠지만, 일단 지금으로서 뭐 예상해 볼 수 있는 거는 최근에 삼성 XR 뉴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될 수도 있겠다. 그래서 MWC도 있고 최근에 뭐 뉴스 좀 나오고 있어서 한번 뽑고 조정받고 다시 차트를 만들어 가는지, 신화콘텍, 뭐 나무가, 뉴프렉스, 선익시스템, 야, 제가 이제 서론에서 말씀드렸던 전고점을 이제 돌파하는 모양새인데, 세 가지 타입 중에 선익시스템이 만약에 여기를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은 수렴의 타입으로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요렇게 이 저항대를 놓고 한 번, 두 번, 이번이 이제 세 번째입니다. 여기도 치면은 지금 네 번째예요. 이번에는 돌파하는지 한번 <laughs> 야, 이거 세력이 있다라고 하면 진짜 지독하네요. 예. 얘도 한번 지켜보시기 바라고, 뭐 맥스트, 뭐 가온미디어 요런 애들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좀 괜찮아 보인다고 말씀드렸던 자율주행 쪽에 이제 모트렉스도 오늘 괜찮은 또 추가 상승이 있었고, 텔레칩스도 조금씩 또 차트 만들어가고 있는 모양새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방송에서 이 테마가 굉장히 잘 <clears throat> 오르고 있는데 김프로는 왜 이런 테마에 대해서 언급도 안 하지? 뭐 이런 경우들도 좀 많이 있잖아요. 제가 보통 뭐 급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언급을 아예 안 드리는 테마 쪽은 그냥 제가 얘네는 아무리 올라도 별로 매매할 생각이 없거나 시세가 자체가 뭐 단발성으로 끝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해서 그냥 안 쳐다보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안 드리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해서 관심 종목까지 제가 넣어놓지 않는 건 아니고 관심 종목에 넣어놔요. 그냥 보기만 하는 겁니다. 근데 얘네는 그냥 단발성 이슈로 죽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애들은 방송에서 제가 굳이 다뤄드리진 않아요. 예를 들면은 최근에 철강주들 제가 뭐 단 한 번도 언급을 드리진 않았죠. 근데 보시면 KG스틸 뽑고 눌림목도 하나도 없이 이렇게 이제 죽어버렸죠. 이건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뭐 제가 얘네들은 이렇게 될 것 같다고 해서 100% 그렇게 되는 건 아니겠지만 보면은 주식시장을 오래, 오래 경험하다 보면은 시세가 이렇게 2차, 3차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쪽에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뭐 자칫하다가 좀 물려도 빠져나올 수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근데 단발성으로 죽을 확률이 높은, 얘가 어떤 추가 시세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기가 힘든 이런 애들에서 자꾸 이거 조금 먹으려고 매매를 하다 보면 뭐 손절 잘 하신 분들이야 상관없지만 딱 삐끗해가지고 손절 못하게 돼가지고 물리는 순간 그냥 뭐 계좌 멈춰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요런 애들은 저도 방송에서 안 다뤄드리는 뭐 이유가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항공주 중에 AP위성이, 야, 얘는 솔직히 저도 좀 미스 났던 종목. 뭔가 좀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만한 기대감이 있는가에 대해 생각을 해봤는데, 뭐 물론 이제 갖다 붙이면 있을 수 있겠지만 이 정도까지 시세를 낼 만큼 우주 항공 쪽에서 뭔가 이슈가 있을 거란 생각은 못했고요. 물론 이제 지금 현재도 AP위성이 오르고 있는 이후에 뭔가 뜨거운 명분이 이씨 오르는 거는 아니고 그냥 뭔가 얘 종목 자체로 그냥 좀 땡기고 있다라는 느낌이 사실은 더 강하게 들긴 합니다만은, 어쨌든간 강하니까 보기는 해야겠죠. 근데 얘가 여기를 넘겨줄 수 있을지. 근데 또 후발주들이랑도 보면은 차트 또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우주항공 애들도 계속해서 지켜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도 어디까지 뽑으려나. 22,000원. 곧 있으면 이제 여기 전고점인데, 야, 진짜 힘 좋게 잘 가네요.
근데 뭐 갈 땐 가더라도 좀 이렇게 조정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가서 저는 뭐 한번 접근해 볼까 생각을 해볼 것 같네요. 네, 오늘은 요 정도 하고 마쳐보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무료 리딩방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